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 19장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 19장 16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19장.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 19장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빌라도의 갈등과 또 유대인 지도자들의 악한 의도 그리고 예수님의 순종을 대조적으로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우리가 또 진리 앞에서 어떤 선택을 <clears throat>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먼저 39절 말씀 보겠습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빌라도는 유대인 관습에 따라서 예수님을 석방하려는 그러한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죄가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또 군중의 요구를 달래려는 그러한 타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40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군중은 예수님 대신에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바라바는 강도이자 또 반역자였으며 이들의 선택은 또 그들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는 삶은 때로는 군중과 여론의 그 압력과 대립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를 선택하며 또 타협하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빌라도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에 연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또 이 군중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빌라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1절 말씀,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빌라도는 그 예수님께 형벌을 가함으로 군중을 진정시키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아들을 능욕하는 그러한 죄를 짓는 것입니다. 또 2절 말씀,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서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군인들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조롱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관이라는 것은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시관은 조롱과 또 고통을 상징하는 것이죠. 또 자색 옷은 당시 왕들이 입었던 옷의 색깔이 자색 옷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입힌 이 자색 옷은 예수님의 왕권을 희롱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3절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예수님은 무고한 고난과 또 조롱을 받으셨지만 또 이것을 묵묵하게 감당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의 맞으심으로 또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고난 당하셨습니다. 이 고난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고난이며 또 희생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우리가 기억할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또 감사해야 하며 또 이 은혜를 또 갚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갚는 길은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2024년도 우리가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지만 2025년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맡겨주실 귀한 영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맞으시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은혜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우리 가운데 죄 사함에 또 복음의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그 은혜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때 우리는 그 은혜를 갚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을 수 없다라고 선언하지만 유대 지도자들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그들의 주장은 겉으로는 매우 종교적이고 신성한 것 같지만 그들의 내적인 동기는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그러한 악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림자인 율법이 율법의 실제이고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게 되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7절 8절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신성을 문제 삼자 빌라도는 더욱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빌라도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 혼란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9절부터 11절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위에서 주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게 그러한 권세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하시면서 빌라도의 권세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신뢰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진리는 외면하거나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빌라도처럼 두려움과 갈등 속에서 진리를 놓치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13절, 12절 말씀, 12절 13절 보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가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들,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빌라도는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심판하면서 또 유대 지도자들의 요구를 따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14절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조롱하듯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냉소적인 태도와 또 정치적인 타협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15절 16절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이에 예수를 <clears throat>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군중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clears throat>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넘기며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무죄하셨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사랑과 희생 앞에서 겸손히 감사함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선택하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스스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도 주님께서 스스로 선택하신 것이고, 또 십자가의 그 고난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도 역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스스로 선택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 19장 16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은 진리와 또 인간의 그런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순종을 또 보여줍니다. 먼저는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다라는 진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군중의 압력과 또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타협하는 빌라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또한 유대인 지도자들과 군중들도 진리 대신에 죄인인 그 바라바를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는 이 거역의 요소들이 있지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그 뱀의 미혹을 받고 선악과를 또 생명나무 대신에 선택했던 그러한 아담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역시 진리이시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대신에 죄인인 바라바를 선택하는, 죄를 선택하는, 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죄를 선택하는 것이었죠. 죄를 선택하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일상 가운데 매번 그러한 선택의 기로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선택할 것인가, 또 진리이신 생명나무를 선택할 것인가, 그 선택 앞에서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그러한 핍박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십자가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매일의 진리 앞에서 그러한 선택의 순간 가운데 빌라도처럼 진리를 외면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18장과 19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한 그런 진리를 알고 있었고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자신의 안위와 또 여론의 그런 압력 가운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의 삶에서도 진리와 또 세상의 어떤 그런 여론 가운데 우리가 타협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순간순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아니라 우리 안에 진리 되신 생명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주시고 영적인 안목과 계시를 우리 가운데 열어 주시옵소서. 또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스스로 선택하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그 은혜를 우리가 입은 자들로 그 은혜를 갚는 것은 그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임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또 2025년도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을 위해 우리가 달려가며 또 그들에게 담대히 예수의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부흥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